안녕하십니까. 세상 읽어주는 남자 이상훈입니다. 오늘은 화웨이 제재에 대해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이달 15일부터 화웨이에 대한 새 규제가 시행됐습니다. 규제 내용은 화웨이에 미국의 원천 기술이 포함된 제품이나 미국 반도체 장비, 소프트웨어를 활용해서 만든 칩을 이전과 같이 화웨이에 계속 판매하기 위해서는 어떤 기업일지라도 미국 정부의 거래 승인을 받도록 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간 언론에서는 화웨이가 사실상 반도체 칩의 동시다발적인 공급 중단에 직면할 것이라고 일제히 보도했었습니다. 그런데 AMD, 인텔 등이 미국 정부의 거래 허락을 받는 데 성공했다는 외신이 나오면서 혹시 삼성, SK하이닉스의 메모리는 어떻게 될까 하는 의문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여기에 미국이 중국의 블랙리스트 제재 움직임에 움찔해서 자국 기업의 화웨이 거래를 승인해 줌으로써 대화웨이 제재가 흔들리는 게 아니냐는 관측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어떻게 보는 게 좋을지에 대해서 짚어드리겠습니다. 일단 지금 미국 정부가 거래를 승인한 것은 인텔, AMD와 같은 미국의 CPU 업체들입니다. 이는 미국 정부가 화웨이 반도체 공급망 제재를 시작한 이후 수출 허가 라이선스를 부여한 첫 사례로 볼 수 있는데요. AMD의 경우 노트북용 프로세서 공급 수출이 허가된 것으로 알려졌고, 인텔 측도 구체적으로 어떤 제품을 공급할 수 있게 됐는지 공개하지는 않았지만 마찬가지로 노트북 PC용 프로세서일 가능성이 큽니다. 이 거래 승인을 두고 화웨이 제재 약화 운운 등은 너무 나간 것이라는 게 개인적인 판단인데요. 이 실타래가 얽혀 있는 듯한 복잡한 문제일수록 핵심을 발라내는 게 중요합니다. 미국의 대화웨이 제재를 관통하는 핵심은 보안입니다. 화웨이가 몰래 스파이 칩을 통신 장비 등에 심거나 소프트웨어를 활용해서 다양한 정보를 중국으로 빼돌릴 수 있다는 우려에 따른 제재입니다. 즉 화웨이 제재의 핵심은 통신입니다. 5G 네트워크망을 통한 통신 보안의 침해를 겨냥한 것인데요. 이 PC 노트북 등은 이 이슈와 무관합니다. 이걸 아셔야 합니다. AMD, 인텔의 PC용 프로세서 거래 허락을 두고 미국의 봉쇄망에 구멍이 뚫렸다는 둥, 그리고 시스코, 퀄컴, 애플, 보잉 등이 사실상 중국의 블랙리스트인 신뢰할 수 없는 기업 명단에 오를 것이란 중국의 압박에 미국이 일종의 유화 제스처를 보낸 것이라는 둥 하는 얘기는 잘못된 분석으로 봅니다. 사실 이런 류의 분석은 지금 화웨이 규제로 기술 굴기가 초토화될 위기에 직면한 중국 정부가 할 만한 얘기들입니다. AMD, 인텔에 대한 거래 허가는 미국이 그간 얘기해온 원칙에서 벗어난 결론이 아니라는 게 개인적인 판단입니다. 즉 AMD, 인텔의 거래 허가는 통신 분야가 규제 대상이고 나머지 분야는 이전대로 거래가 가능할 것임을 재확인해 준 것으로 봅니다. 특히 이는 메모리와 관련한 미국 정부의 판단에 관해서도 힌트를 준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 결론부터 말하면 모바일용 메모리는 거래 허락을 안 할 가능성이 크고 PC 노트북용 메모리는 거래가 가능할 것입니다. 이 통신사업 전반에 대한 미국 정부의 고강도 압박 의지가 분명한 만큼 메모리에 대해서도 규제를 한다면 모바일용 D램 등이 규제 대상이 될 것으로 봅니다. 하지만 서버 PC 등에 들어가는 메모리는 괜찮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지금 언론에서는 삼성의 화웨이 매출이 2019년 기준으로 전체의 3%, SK하이닉스는 11% 정도 된다면서 화웨이의 메모리를 못 팔게 되면 큰 피해가 우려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분석은 하나만한 얘기입니다. 디테일이 전혀 없는 분석이란 뜻입니다. 설사 메모리가 거래 규제 대상이 되더라도 통신 분야인 모바일용에 국한될 것입니다. 메모리의 경우 모바일용, 서버용이 각각 32% 안팎, PC용이 18% 정도의 시장 점유율이 됩니다. 삼성 하이닉스 입장에서 큰 피해 운운은 가장된 얘기임을 알 수 있습니다. PC 서버용 메모리는 그대로 화웨이로 갈 것이고 모바일용 메모리의 경우도 화웨이 수요를 다른 스마트폰 업체가 가져갈 것이라는 점에서 그렇습니다. 더구나 화웨이는 기업 간 직거래가 끊겨도, 그러니까 삼성 하이닉스와 거래가 끊기더라도 우리나라의 용산과 같은 현물 시장에서 메모리를 일정 부분 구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즉 삼성과 하이닉스가 받는 피해가 크지 않다는 뜻입니다. 이전 방송에서도 말씀드렸지만 개인적으로 메모리는 아예 미국 규제 대상에서 빠질 가능성이 여전히 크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이 근거는 메모리는 화웨이를 위한 특화된 칩이 아니라 어떤 기업도 쓸 수 있는 범용 칩이라는 점, 그리고 모바일 AP만 제대로 단속해도 화웨이의 스마트폰 사업은 경쟁력을 급속히 잃을 것이기 때문에 구태여 메모리까지 규제할 이유가 없다고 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전히 모바일용 메모리가 규제 대상에서 빠져서 아예 메모리 전체 거래가 이전처럼 가능할 수도 있을 가능성도 여전히 적지 않다고 보는데요. 만약 지금 현재 시점에서 개인적으로 순위를 매기라고 하면 가장 가능성이 큰 1순위 시나리오는 모바일용 메모리만 규제될 가능성입니다. 2순위는 아예 메모리 자체가 규제되지 않는 것이고, 3순위, 제일 마지막 3순위가 모든 메모리가 거래 금지 품목이 되는 것, 이 정도로 매기고 싶습니다. 사실 이달 15일부터 적용되고 있는 새 규제 전에 있었던 미국 정부의 움직임에서도 미국의 통신에 철저히 국한된 제재 움직임은 잘 드러납니다. 미국 정부는 그간 노트북이나 PC에 사용됐던 마이크로소프트의 OS와 인텔의 프로세서 등에 대해서는 전혀 제한을 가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스마트폰에 들어가는 OS인 구글에 대해서는 철저히 통제했는데요. 이 때문에 화웨이는 모바일 AP 규제가 있기 전부터 구글 OS 규제만으로도 해외 영업이 막대한 타격을 받아왔습니다. 이런 대조는 지금 새 규제를 놓고 나타나고 있는 미국 정부의 판단에 대한 큰 힌트, 실마리를 제공하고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일각에서는 AMD 인텔의 거래 승인을 두고 퀄컴의 모바일 AP도 미국 정부가 승인하는 게 아니냐는 관측을 내놓고 있습니다. 실제 중국 관영통신인 글로벌 타임스는 이 퀄컴도 미국 정부의 모바일 AP 거래 승인을 요청했다고 보도했고, 화웨이의 순한 회장 중 한 명인 이 커핑이 화웨이가 퀄컴 칩을 사용할 수 있으면 기쁘겠다는 발언을 했다는 소식도 전했습니다.
하지만 개인적으로 미국 정부가 이 퀄컴의 모바일 APU를 화웨이에 팔도록 해줄 가능성은 극히 낮다, 거의 없다고 봅니다. 이 복잡해 보일수록 어떤 게 원칙이고 어떤 게 시장의 분석이고 작업이고 바람인지를 구분하는 눈이 필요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감사합니다.